얘기 좀 하시죠, 얘기 좀.
아, 잠깐 대화. 오케이.
예.
형. 우리가 대화를 못하진 않지.
재석이 형 진짜 보고 싶었어요.
그래.
아, 진짜 보고 싶었어요, 형.
어떻게 된 거니?
형. 좋아. 잘 지내셨죠, 형? 진짜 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된 거야? 야, 너네들 밥 먹고 다니냐?
아, 밥을 못 먹고 진짜 보고 싶었습니다.
선배님 누구 거예요, 몽타주는?
아, 쟤 본다, 쟤 본다 또.
이제 자수해.
형.
자수해.
네?
어?
아니, 우리가 뭘 그렇게까지 잘못했습니까?
광명 찾아.
형, 지금 저 팀 오기 전에 말씀드릴게요.
형, 우리는 아무도 못 돼요.
저 팀 같이 소통하자. 저 팀에 김종국 있어요. 어떻게 처리하실 건데요?
우리가 알아서 할게.
네. 형, 아주 앞뒤가 꽉, 꽉 막힌 형수님
형.
형이 이러니까 지금 성과가 없는 거예요, 형님.
분들이시네. 형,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제가 갖다 바칠게요. 저 이쪽에 끄나풀이 되겠습니다.
언제든지.
끄나풀은 필요 없고.
아! 아! 아!
끄나풀은 필요 없다.
야, 광수야, 광수야, 잠깐만 있어봐.
반대쪽 드리겠습니다.
야, 너 정말, 야, 여기 끝이 또 이렇게 되는 거야?
형이 이렇게 한 명이 잡고 있고 한 명이 돌아서 뜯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야, 미안하다.
야, 아우, 야, 이거 진짜 아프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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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아이고, 벌써 와 있었네.
아이고, 아파, 아우, 아우,
아, 예.
누가 잡았는데.
야.
아, 벌써 와
어우, 지금 뭐 이렇게
누구
계시네?
이러다 한판 붙겠어요.
잡았는데.
밖으로 돌아나가. 형, 죄송해요. 조금 다녀왔습니다.
야, 잡아, 잡아, 잡아.
형, 죄송해요. 조금 다녀왔습니다.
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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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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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것도 재석이 형! 재석이 형 아웃이야. 누나 도와줘야지 정하누나! 누나 도와줘야지 정하누나! 도와줘야지 정하누나! 도와줘야지 정하누나!
아, 나를 왜 뛰어, 누나? 아, 누나. 아, 내가 저기 아닌데. 나를 왜 뜯었어?
누나, 일단은 밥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왜? 다시 붙여줘? 나보고 잡으라고?
아니야. 이제 싸우면 안 돼. 둘이 싸우면 안 된다니까.
누나, 일단은 둘이 요번에 지금은 일단 둘이 해서
어? 야, 저 여우들 저. 야, 내 손을 꽉 잡고. 진짜 저 이광수. 끝까지 잘 살아남아요.
둘이 일단 해.
에?
일단 둘이.
알겠습니다.
누나, 밥 먹어야 돼.
안녕.
누나,
누나, 나 뗐다고 또 좋아할 때가 아니야.
야!
아, 나 정말 미치겠네.
막상 손맛 장난 아니죠, 손맛.
야! 야, 게리야.
아니, 이 누나는 뭐 힘들다 그러더니 이거 뭐.
아, 야, 너 누나한테 뭐라고 했길래 누나가 나를 저렇게 뛰러 다녀.
아, 저 별말 안 했어요. 그냥 눈빛 한 번 줬는데 누나가 바로 그냥 달려들더라고요.
저 배신광수. 아, 정말 저. 아,
아, 정화 누나 이러다가 종국이 형도 뜯을 것 같은데. 아, 지금 룰을 잘 몰라요, 지금 정화 누나.
내가 그리고 이렇게 뛰어줄 거면 아까 내가 저 정화
아니야! 다 뛰라고 그랬단
누나!
누나 그랬을 때 뛰었지.
말이야!
이 종국이 형 뛰면 안 돼요, 누나. 지금 누나 뛰는 재미 들렸다고 막 뛰면 안 돼요, 누나.
야, 누나는 그러고도 남을 것 같다, 지금.
아, 뛰는 재미 들려가지고.
됐어! 야, 빨리 파, 빨리 파. 아니야, 이게 이쪽 앞쪽이야. 앞쪽 더.
형 오늘 왕봐요.
가자. 비켜. 나도 갈게.
어, 여기.
있어, 있어, 오케이.
뭐가 있다.
좋아, 좋아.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됐어, 좋아, 좋아, 좋아. 강수 아직 없어. 강수 아무도 없어, 지금 아무도 없어. 우리 저도 빨리 뛰자. 뛰자, 빨리, 빨리 뛰자. 좋아. 가자. 이게 뭐야? 열쇠다, 열쇠다. 야, 이거 하나씩 140개 정도 맞추면 돼.
우리가 열어야 되는 열쇠인가 봐.
가자. 야, 140개를 맞추면 돼. 하나씩 다 넣으면 돼. 막 들어가, 막 들어가. 또 이렇게. 야, 저쪽 또 들어가.
한번 해보자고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자고요. 아, 너무 많아. 형, 이거 봐요. 이거. 형, 일단 모양이 아닌 거 다 빼봐요. 여기로 빼면.
이거 풀어버려. 야, 이거야, 이거. 이 모양이야, 이 모양. 야, 만약에 1번이면 진짜 험한 건데, 봐봐.
해봐요.
야, 있는 1번, 2번,
이거 모양이 틀린데요?
75, 76, 77, 70. 이것도 아니야.
형, 여기 없겠네.
야, 여기 없으면 어떡해.
아, 너무 오래 써서 졸음이 왔어요, 졸음이 차에서.
마지막 주자 이광수를 뛰러 가겠습니다.